오늘은 제가 아침으로 마시고 있는 제품이에요. 랩노쉬의 마시는 식사 마일드 라떼. 이게 보통은 모닝커피 많이 마시는데 모닝커피 같은 경우에는 빈속에 먹으면 속 쓰릴 위험이 있잖아요. 저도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식도염이랑 위염이랑 이런 거 다 가지고 있다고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식전에 커피는 안 마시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. 아무래도 아침에 커피 한 잔 가볍게 마셔주는 게 삶에 그런 활력을 준달까? 이렇게 원동력이 되는데 그걸 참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이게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마시는 식사 마일드 라떼 요거 만나보고 나니까 되게 간편하고 좋더라고요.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택배로 주문을 해가지고 박스채로 놓고서 이렇게 하나씩 꺼내가지고 먹고 있는데 가끔 가다가 깜빡해가지고 그냥 나왔다거나 급한 상황에서는 GS25에 들어가서 구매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아침 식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짠! 고단백 고칼슘 드링크 이렇게 써있고요. 하루 권장량의 단백질 36% 함유, 칼슘 91% 함유하고 있어요. 그리고 보통은 이제 아침 식사 선택할 때 칼로리가 몇 칼로리인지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. 요거는 185칼로리. 아침에 그냥 모닝 라떼만 마셔도 칼로리 굉장히 높은 거 아시죠? 근데 식사 대용으로 마실 수 있는데 185칼로리이기 때문에 되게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마시기 전에 잘 흔들어서 마셔야 합니다. 쉽게 쉽게 흔들어주세요. 이렇게 열면은 한 번 더 안전하게 실이 있기 때문에 실을 제거해 준 뒤에 마시면 됩니다. 어떤 맛이냐면 좀 진한 라떼 맛인데 쓴맛보다는 살짝 막 많이 단 건 아닌데 정말 조금 단맛이 나면서 되게 부드러운 목 넘김이 있어요. 약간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그런 라떼류 구매했을 때 나는 맛이랑 제가 좋아하는 별다방에서 커피 샷으로 추가를 한 뒤에 주문한 그런 맛의 중간 정도의 느낌이에요. 되게 부드러운 목 넘김이 마음에